안녕하세요. 사탕처럼 달콤한 자동차 유튜버 캔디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트릿 튜너 시리즈를 드디어 all collect을 했습니다. 핫휠 프리미엄 스트릿 튜너 시리즈라고 있는데 드디어 그 시리즈를 전부 다 모았어요. 물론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많이 올렸지만 뭐 혼다 S2000이나 뭐 마츠다 RX-7 FD3S 그리고 스바루 BRZ나 닛산 실비아 S15가 다 그게 스트릿 튜너 시리즈인데요. 드디어 이번엔 스트릿 튜너 시리즈의 마지막 모델을 공개할 날이 온 것 같습니다. 물론 인트로로 다 공개가 되었겠지만 그래도 이제 한번 제대로 마지막 출고기를 한번 찍어보려 해요. 물론 다이캐스트 출고가 마지막은 아니고 이 스트릿 튜너 시리즈의 마지막 출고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나볼 모델은 저번에도 제가 간접 시승기로 만나봤던 모델 중 하나인 닛산 180 SX 타입 X라는 모델인데요. 저번에도 제가 간접 시승기 때 상당히 좋게 평가했던 모델 중 하나였던 이 모델, 이제 한번 이 차에 대해 한번 실차 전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차가 원래 생산 라인을 보면 이 차는 원래 미국 수출형 버전이에요. 그래서 수출형 실비아라는 말이 붙었던 이유가 왜냐, S13하고 플랫폼을 공유하기도 하지만 닛산 실비아 S13이라고 그 모델하고 플랫폼을 공유하기도 하지만 그리고 수출형 시장에만 나오던 모델이에요. 원래 이 차는 미국 시장용 모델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에서 상당히 인기가 많았던 그러한 차로 저도 그리 알고 있습니다. 원래 이 차가 미국 시장용 모델로 저도 그리 알고 있던 만큼 상당히 미국 시장 내에서 인기가 많았던 걸로 저도 그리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젠 이 닛산 180SX의 엔진은 SR20DET 엔진이 들어간다. 닛산 실비아 시리즈라고 똑같이 SR20DET 엔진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리고 이걸 설명 하나 해드렸는데 이 닛산 180SX 타입 X가 사고가 날 경우에 이게 사고가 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범퍼가 만약 박살이 났을 경우에 닛산 실비아 S13하고 범퍼 이식을 하는 경우도 있다 합니다. 이게 원래 팝업 헤드램프는 좀 범퍼가 박살나면 좀 이게 복원하는데 오래 걸린다고 저도 그리 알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사고가 났었을 경우에 닛산 실비아 S13 멀쩡한 앞범퍼를 이 180SX 타입 X에 이식한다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뭐 닛산 실에이티라는 모델이 그래서 생겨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이 닛산 180 SX 타입 X의 전면부를 바로 볼게요.
자, 전면부의 헤드램프를 보시면 역시 이 차도 팝업 헤드램프인 만큼 상당히 팝업 헤드램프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하게 잘 표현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게 팝업 헤드램프가 저번에 페라리 테스타로사 때처럼 올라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상당히 헤드램프 디테일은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거 핫휠 닛산 180SX 타입 X를 초기형부터 지금까지 모아왔는데 솔직히 초기형 때도 물론 디테일이 좋았지만 초기형 못지않게 지금 것도 상당히 훌륭해 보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헤드램프에도 약간의 팝업이지만 그래도 약간이나마 헤드램프 쪽에 사이에 도색을 해준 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안개등 표현이나 범퍼 표현 등 전체적으로 훌륭한 디테일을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여기 쪽에 닛산 로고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제가 핫휠 스트릿 튜너 시리즈를 모아보면서 상당히 핫휠 스트릿 튜너 다른 버전들도 있지만 이 모델도 상당히 기대했었는데요. 예전에 핫휠 노말 닛산 180SX 타입 X가 상당히 잘 나왔던 만큼 이 스트릿 튜너 시리즈의 닛산 180SX 타입 X도 그래서 상당히 기대를 했는데 상당히 전면부의 퀄리티도 상당히 훌륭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 모델 한번 이제 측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측면부를 보시면 측면부에도 이 모델도 역시 쿠페형 모델인 만큼 상당히 C필러가 낮게 표현된 이 쿠페만의 그 독특한 라인과 그리고 도어 트림과 그리고 클래식한 5 스포크 휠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이 닛산 180SX 타입 X랑 잘 어울리는 이 클래식한 5 스포크 휠이 개인적으로 어색해 보이지 않고 이 차만의 멋을 더해준다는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이 차만의 멋을 더해주는 이 5 스포크 휠은 개인적으로 저도 마음에 드는데요. 여기 쪽에도 보시면 이 차만의 멋을 더해주는 이 5 스포크 휠이 이 차의 멋을 더해준다는 생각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잘 구현되어 있고 도어 트림 표현이나 C필러도 상당히 낮게 표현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모델의 한번 후면부를 볼 텐데, 자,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에도 테일 램프가 도색 상태가 상당히 까짐없이 훌륭하게 디테일하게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훌륭한 디테일을 보여주는 이 테일 램프 도색 상태와 그리고 single twin tip 머플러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쪽에 배기구를 보시면 single twin tip 머플러가 상당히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고 그리고 스포일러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GT-wing 방식인데 이러한 스포츠카의 GT-wing이 중요한 이유는 매번 많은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못 보신 분들 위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이러한 스포츠카의 GT-wing은 downforce 성능을 좀 더 발휘할 수 있는 이러한 GT-wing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후면부에도 뭐 닛산 로고나 180SX 로고 프린팅 등 상당히 로고도 깔끔하게 잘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상당히 디테일은 훌륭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핫휠 프리미엄이라 약간의 무게감이 있어요. 일반 핫휠 시리즈랑은 좀 다르게 약간의 프리미엄 버전이라 좀 더 약간은 무거운 무게감이 저도 느껴집니다. 이걸 약간 들어보면서 느끼는 건데 약간의 일반 핫휠 미니카랑은 다르게 프리미엄이라 그런지 약간의 무게감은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 사시는 분들은 약간 이게 좀 무거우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반 핫휠에 비해서 무겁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젠 이 닛산 180 SX 타입 X에 대해 제가 토탈 평가로 말씀드리자면 전 딱 그런 느낌이에요. 이 닛산 180 SX 타입 X를 만나보면서 느낀 소감은 역시 핫휠 스트릿 튜너 시리즈답게 상당히 프리미엄만의 그 디테일을 보여준다. 물론 일반 핫휠 180 SX 초기형 버전도 상당히 되게 잘 나왔는데 그거 못지않게 이 프리미엄만의 디테일을 한층 더 잘 살려줬어요. 왜냐, 전면부의 헤드램프도 보시면 clear parts는 아니지만 도색 상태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그리고 팝업 헤드램프만의 그 표현도 나쁘지 않게 구현이 되어 있고, 안개등이나 뭐 닛산 로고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로고 printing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에도 보시면 이 클래식한 5 스포크 휠이 이 차의 멋을 더해주는데, 이 클래식한 5 스포크 휠은 개인적으로 이 닛산 180 SX 타입 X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의 rear lamp도 도색 상태가 훌륭할 뿐더러 전체적인 스포일러 표현이나 그리고 single twin tip 머플러, 로고 printing까지 상당히 흠잡을 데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대했던 이 닛산 180 SX를 이렇게 출고를 해봤는데 저는 상당히 핫휠 프리미엄답게 상당히 만족스러운 디테일을 가져왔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거 핫휠 스트릿 튜너 시리즈를 한번 예전부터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이렇게 all collect을 하게 되어서 저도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닛산 180 SX 타입 X 다이캐스트 출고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다이캐스트 리뷰와 좋은 실차 리뷰로 만나뵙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